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놀루션 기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공시 먼저 들여다보고요. 뭐 중요한 부분들 정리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월 십일 날 매출액 삼십 퍼센트 변동 공시를 했죠. 어, 손익구조 삼십 퍼센트 변동 공시 보시면 최근 이십일 년 결산 기준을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놀루션 매출액이 칠백이십팔억 원 이렇게 잡혀서 와이오와이 마이너스 십사 점 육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영업이익은 사백십이억 원, 마찬가지로 와이오와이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감소. 다만 이제 당기순이익은 삼백사십삼억 원으로 와이오와이 칠 퍼센트 정도 미비, 미비하게 증가한 모습을 기록했습니다. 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이 탑라인이죠. 매출액이 이제 감소세가 확인되었다는 것이 이제 이슈고 중요한, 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기업은 이제 핵산 추출 장비의 판매 감소로 인해서 이렇게 매출액하고 영업이익이 감소했다, 이렇게 공시를 했습니다. 뭐 결국 이제 당기 순이익의 소폭 상승은 사실 환율에 따른 이익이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는 부분이고요. 어, 결국에는 이제 이십일 년 결산 기준으로 실적이 감소세가 확인되었고, 어, 어느 정도 이 부분에 대해서 기업을 이해하는데, 어, 중점적으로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주당 이백 원 정, 이백 원 현금 배당한 공시 있었고요. 공급계약 체결 내용도 있죠. 단일 판매 공급계약 보시게 되면 약 삼십억 원 수준의 계약 연장 내용이고요. 뭐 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까지 기간이 연장되는 내용입니다. 그 외에 이제 같은 날 공시가 나는 자사주 매입 공시도 있었고요. 총 삼십억 원, 이십억 원에서 오십억 원 규모고, 뭐 일단은 소각, 자사주 소각이 아닌 임직원 상여 지급이 이제 목적이긴 하지만, 뭐 결국에는 뭐 자사주 소각은 아닐지언정 결국에는 주주 뭐 친화 정책이 아니다, 이렇게 보기에는 어렵고요. 뭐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기업의 이제 매출 구조 보시게 되면 일단 핵산 추출 시약으로 약 구십 퍼센트가 넘는 매출을 올리고 있고요. 기업의 이제 대부분의 매출 집중해서 나타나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위에서 아까 말씀드린 핵산 추출 장비, 뭐 실적이 좀 저조해서 당, 뭐 매출액 영업이익이 감소했다, 이렇게 언급을 했잖아요. 그 부분이 차지하는 게 매출액이 팔 퍼센트 정도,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업은 어, 결국에는 시약 위주로, 어, 사업 부분을 영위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지금 제놀루션 가동률 보시게 되면, 어, 핵산 추출 시약이죠. 주, 주된, 어, 제품이고요. 어, 가동률이 백이십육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뭐 결국 야간 작업까지 하며 최대한 돌리고 있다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뭐 이십 년 대비 소폭 하락한 모습이긴 하지만 뭐 아직까지 버겁게 운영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고요. 또한 이제 핵산 추출 기기 장비 부분이죠. 뭐 이십 년 대비 생산 실적이 반토막이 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이십일 년 결산 매출액 그 공시 부분에서도 이 부분을 언급했었죠. 실적이 저조했던 원인으로 지목을 했었고요.
일반적으로 선행지표라고 할 수 있는 이 장비 산업의 특성상 결국에는 해당 산업 섹터가 감소세로 전환된 경우 이렇게 장비 산업 부분부터 실적이 저조하게 감소하는 모습이 많이 나타납니다. 결국 이제 장비 산업의 감소세가 뭐 선행지표라고 한다면 핵산 수출 시약 이 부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우려되는 부분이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제놀루션 자산 보시게 되면 총 천십이억 원이고요. 이 중 현금이 사백오십삼억 원으로 사십오 퍼센트, 단기금융상품 백사십억 원 십사 퍼센트입니다. 기업은 이제 사실상 현금이 단기금융상품도 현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현금 비중이 오십구 퍼센트, 약 육십 퍼센트인 것이죠. 대부분의 자산이 현금으로 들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고요. 그 외에는 유형자산이 이백구억 원, 이십일 퍼센트 수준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제놀루션이란 기업은 코로나 이후 폭발적으로 매출이 늘면서 뭐 갑자기 현금이 기업에 쌓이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어, 뭐 이거 이, 이 자산표 보시면 이천십구 년까지 기업은 계속해서 결손금이 쌓이던 기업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구 년 오십오억 원의 결손금이 쌓였었죠. 그러던 기업이 이천이십 년 코로나라는 사태 한 번으로 인해서 흑자 전환이 되고 이익잉여금이 이백육십사억 원이나 잡히게 됩니다. 뭐 결국 코로나의 수혜 정도가 아니고 코로나가 살린 기업이라고 표현을 해도 될 정도죠. 아까 위에서 언급한 기업의 이제 자산 중 유형자산 세부 내역 보시면 이백구억 원이었죠. 이 대체 항목이라고 잡힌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기존에 이제 건설 중인 자산이 완공이 되어서 이제 각 항목별 본 계정으로 이제 대체가 된 것입니다. 기존에는 토지 건물이 없었던 것을 봐서는 임대를 사용하다가 이번에 이제 사옥을 건축해서 이전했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고요. 실제로 최근 시월 십팔일 공시 내용 보시면 본점 소재지 변경에 대한 공시가 있었죠. 뭐 마곡 중앙로 오로, 아, 팔로 삼길로 이렇게 이전을 한 모습 나왔습니다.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쉽게 돈을 벌어서 건물을 올렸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사옥을 올렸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뭐 유형자산을 포함해서 사실 일단 자산 현황만 봐서는 뭐 기업의 이제 구성이 특별히 현금만, 현금성 자산으로만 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코로나로 급격하게 점프업된 실적으로 인해서 일단은 기업 내 현금이 쌓이고 있다, 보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놀루션 부채입니다. 총 부채는 백팔십일억 원 규모고요. 주요 내용 보시면 전환사채가 이십팔억 원, 그로 인한 파생금융부채 이십사억 원, 기타 금융부채 미지급금이고요. 이십이억 원 수준입니다. 기업의 부채가 전환사채로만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특이점으로는 미지급금에 대한 비율이 뭐 상당히 좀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이번엔 이번 연도 전환사채 같은 경우는 이번 연도 새롭게 발행된 부분이고요. 이 세부적인 내용 보시게 되면 이 전환사채와 파생금융부채 이렇게 합산해서 오십이억 원 규모죠. 즉 전환사채가 오십억 원 규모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씨비 세부 내용 보시면 눈에 들어오는 건 콜옵션이 사십 퍼센트 한도라는 겁니다. 즉 이 부분은, 어, 지금 씨비를 발행하면서, 어, 오십억 원이라는 차입금을 빌렸지만 결국에는 추후에 제대, 최대 주주가 이 오십억 원의 사십 퍼센트 한도로 이 다시 사올 수 있는 겁니다. 이 전환 사채에 대한 전환 권리를 사올 수 있다는 것이죠. 즉 최대 주주가 이 씨비 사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 우회 지분 활용할 수 있다는 뜻이죠. 뭐 대부분, 음, 코스닥 기업들의 경우 최대 주주 지분이 약한 경우 뭐 이렇게 많이 이용하고요. 지금 일반적인 콜옵션 한도보다는 높은 수준입니다. 보통 사십 퍼센트까지는 잡지가 않는데 이렇게 사십 퍼센트까지 뭐 한도를 잡은 걸로 봐서는 아마 기업의 이제 최대 주주가, 어, 우회 지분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자율이 제로 쿠폰은 아니지만 일 퍼센트, 일 퍼센트죠. 뭐 그렇게 높은 부분은 아니고요. 전반적으로 씨비 발행 조건이 나쁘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현금 부자 기업이라는 입장에서 본다면 이 자금 확보, 그러니까 지금 자금이 부족해서 조달 목적으로 씨비를 발행했다라고 보기보다는 뭐 여러 가지 자금 전략적인 우회 지분권 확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발행한 것으로 추정할 수가 있고요. 어, 주가 하락에 따른 전환사채 전환가액 조정 공시도 있었죠. 최근 공시 나왔던 것 부분인데요. 십이월 팔일이죠. 즉 이 얘기가 뭐냐면 이 일 회차 전환사채에 대한, 어, 전환 가능 주식수가 늘어났다라는 뜻입니다. 왜 늘어났냐? 전환가액이 조정이 돼서 그래요. 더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최초, 조정 전 최초 전환가액에서 이 주가가 하락함에 따라서 전환가액도 떨어진 것입니다. 이게 refixing 조항인데요. 시가 하락에 따른 전환가액 조정이죠. 이 조항 세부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이 칠십 퍼센트 한도로 설정이 되어 있고, 뭐 지금 전환 가격 조정일도 삼 개월 단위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대부분의 씨비 전환사채의 일반적인 조건이 삼 개월 칠십 퍼센트입니다. 다만 뭐 상당히 기업의 리스크가 높다 이렇게 판단한 경우에는 이 삼 개월이 아니고 일 개월로 바뀌고요. 칠십 퍼센트가 아니고 액면가까지로 이렇게 하방을 열어두는 경우가 많죠. 지금은 해당 기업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어, 전환, 전환사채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기업에 대해서 리스크를 그렇게 높게 보고 있지는 않다. 이런 부분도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보시면 최초 전환가액이 만 오천팔백오십이 원이었죠. 주가가 떨어져도 지금 칠십 퍼센트 한도기 때문에 만 천구십육 원까지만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조정이 된다는 가정하에 보면 늘어날 수 있는 최대 주식수는 사십오만 오백구십오 주가 되는 겁니다.
어, 위에서 말씀드린 파생상품 부채 이십삼억 원이 잡혔었죠. 어, 설명드린 오십억 원 십이 중 주가와 연동된 전환가액의 차이를 미리 반영해서 적용한 것입니다. 물론 추후 전환이 이루어지는 부분이긴 하지만 현재 시점의 주가로 손익을 평가해서 당기 순이익에 먼저 반영한 것이죠. 장부상 손익일 뿐입니다. 실제 비용이 나가거나 뭐 이렇게 손익이 잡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주가가 오르면 파생상품 손실이 생겨서 당기 순이익이 하락하게 되죠. 또한 주가가 떨어지면 파생상품 평가 이익이 잡혀서 당기 순이익이 증가하게 되고요. 이 부분, 어, 좀 한번 이해를 잘 갖고 계시면 되게, 어, 기업을 분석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텐데요. 위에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계속해서 기업의 자본 보시면 팔백삼십일억 원이고요. 자본금은 사십칠억 원, 이익잉여금이 오백칠억 원이고요. 전체 자본의 육십일 퍼센트 비중입니다. 기타 자본 항목, 뭐 주식 발행 초과금이 되겠죠. 대부분이겠죠. 이백칠십육억 원 이렇게 잡혔고 아마 이제 상장을 하면서, 어, 급격하게 늘어난 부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난, 어, 연도 무상증자를 하면서 이렇게 소폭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으로 기업의 부채 비율은 이십이 퍼센트고요. 유동 비율 사백사 퍼센트입니다. 매우 우수한 재무 안정성을 갖췄다고 볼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기업의 이제 부채가 뭐 전환사채 위주로 구성되어 있었지만 그 또한 매우 훌륭하고 우수한 조건이었고 발행 조건이었고 기업의 자산 또한 현금성 위주로만 뭐 만들어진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상 재무적으로 뭐 재무 상태가 안 부정적일 이유가 하나도 없죠. 어, 이제 결국에는 재무 상태는 좋긴 하지만 기업의 이제 우려 같은 부분은 코로나의 혜택, 수혜를 받은 기업이기 때문에 급격하게 코로나 수혜로 늘어난 실적을 계속적으로 지속 가능하게 유지할 수가 있는지가 관건인데요. 지금 살펴본 대차대조표만으로는 아직 뚜렷하게 뭐 기업의 이제 경쟁력이라든지 뭐 투자 여력을 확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코로나가 갑자기 늘어나 실적이 좋아 현금이 쌓였고 그 현금을 보유 중인 상태다. 이 정도로 확인이 됐고요. 뭐 아직까지는 코로나로 받은 혜택을 종식 이후에도 어떻게 계속적으로, 어, 준비하고 있는 모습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막대한 현금으로 엠앤에이라든지 뭐 타지분 투자 등 뭐 지속적인 성장을 모색해야 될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 뭐 뚜렷하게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없었고요. 일단 기업의 주식수는 구백오십육만 칠천백팔십 주입니다. 어, 몇 년 전에 보유하던 종류주였죠. 알씨피에스가 있었는데 모두 상장 전에 보통주로 전환돼서 현재는 없습니다. 그 외 기업의 이제 전환사채 전환가액 조정 후 전환 가능 주식수는 삼십이만 사천팔백일 주였죠.
물론 주가가 계속적으로 하락한다면 위에서 설명드렸듯이 최저 조정가액으로 떨어지고 이 의미는 전환가에, 전환 가능 주식수가 더 늘어난다라는 뜻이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최대 늘어날 수 있는 주식수도 언급했었고요. 일단은 현재 기준으로 합산해서 계산을 하겠습니다. 더불어 기업은 스톡 옵션이 따로 없고요. 따라서 기업의 희석 가능 주식수는 보시는 것처럼 다 합산해서, 합산해요. 구백팔십구만 천구백팔십일 주가 되고요. 제가 확인했던 지난 종가가 만 이천백오십 원이었으니까요. 계산해보면 시총은 천이백억 원 수준이고요. 컨센서스가 없고 이 보시게 되면 매출액 이천이십 년 급격하게 코로나 영향으로 실적이 잡힌 부분 뚜렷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죠. 따라서 코로나 이후 시대에 대한 우려, 시장에 대한 고민은 상당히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업의 이제 실질적인 매출액이 잡혔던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칠백이십팔억 원 뚜렷하게 매출액이 감소한 부분을 확인했고, 이런 감소세, 하락률을 반영하여 이천이십이 년 기업의 이제 매출액을 추정해 보면 육백이십일억 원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을 대입하여 이천이십이 년 기업의 순이익을 추정해 보면 이백육십일억 원이 되고요. 기업의 시총이 천이백억 원이었, 천이백억 원이었으니까 기업의 피이알 멀티플은 사 점 육 배 이렇게 value를 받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이알은 상대적으로 비-, 유사 기업과 비교를 해야 되겠죠. 지금 유사 경쟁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 기업들인데요. 십이 개월 forward 피이알 보시게 되면 씨젠 육 점 사오 배, 에스디 바이오센서 육 점 구칠 배, 뭐 랩지노믹스, 바디텍메드는 이제 컨센이 없기 때문에, 어, 따로, 어, 십이 개월 forward 피이알이 잡히고 있지는 않고요. 대부분 여섯 배, 일곱 배 수준이죠. 어, 따라서 지금 현재 기업의 이제 사 배, 사 점 육 배의 피이알 multiple은 좀 저평가된 부분이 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전반적으로 씨젠 기업과 비슷한 모습이 많이 나타났고요. 뭐 코로나 수혜를 받은 기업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슷한 면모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현재의 고민 또는 관건은 이 코로나 이후에도 지속 가능한 성장 혹은 지금의 실적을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시장의 우려를 해소할 만한 부분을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뭐 이십일 년, 게다가 지금 최근 공시한 이십일 년 결산 매출액 변동 공시 있었죠. 여기에서의 실적의 감소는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의미하는 부분이 크다 이렇게 보이, 보고 있고요. 어, 다만, 어, 경쟁 기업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value가 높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어, 오늘 간단하게 지금 제놀루션에 대해서 기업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최근 공시들 들춰보면서 기업의 이제 재무제표를 중심으로 이해를 해봤습니다. 기업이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